안녕하십니까. 로또 타짜의 권입니다. 로또 1103회 구간 분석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난주 복귀는 뭐 항상 해야죠. 지난주 14주 도형에 대해서 어떻게 변동이 있을 것인가. 지지난주 이렇게 뭐 한쪽에 36번만 동떨어져서 나오긴 했지만 어쨌든 세로의 형태가 보였기 때문에 뭐 그렇다고 완벽한 가로로 다 주지는 못할 것이다. 세로의 형태를 좀 띌 것 같다 했는데 뭐 비슷은 했어요. 사선으로 이렇게 세로로 나오면서 가로 건너뛰기 하고 연번 이렇게 주면서 뭐 모형은 뭐 비슷하게 나왔는데 이때 1091회 때 모양하고 이런 비교를 좀 해서 이런 비슷한 형태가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뭐 어쨌든 연번하고 건너뛰기 들어가면서 뭐 비슷한데 약간 이제 변동이 좀 있죠. 0번대 가로 1라인이 이제 빠지면서 그렇게 나왔었고요. 구간 분석에서는 <clears throat> 그때 이제 요 구간별로 어떻게 변동이 있을까? 일단 여기 13에서 28 구간, 이 구간에서 뭐 한 세 수 정도, 두 수, 기본 두 수지만 세 수 정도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다 했는데 13번 포함해 가지고 4수, 13번이 나오면서 4수까지 뭐 포인트로 줬던 14번 뭐 출연해 줬고요. 그 다음에 뭐 다만 이제 20번대에서 약간 20이나 21번 정도 봤었는데 22번이 나오고 26번이 가운데 껴서 나오는 바람에 번호가 조금 틀어졌어요. 그 다음에 이제 30번대는 뭐 후반 번호 당연히 포인트다 했는데 37, 38, 39 중에 이렇게 표시를 했는데 37, 8이 그냥 연번호로, 그래서 요 구간도 한 수에서 두 수 정도 봤는데 그냥 바로 그냥 두 수로 나왔고요. 지난주에 뭐 40번대는 전멸 구간이다 라고 표시를 했었고요. 그래서 전멸이 됐는데 이제 0번대까지 같이 전멸이 되면서 0번대는 뭐 한 수 정도, 두 수도 조금 뭐 물음표 정도로 밖에 안 표시를 안 했고 어차피 한 수 정도 생각을 했는데 뽀벌도 0번대 없이 그냥 또 죽이는 그런 패턴이 나왔었고요.
2월수가 13번이 추첨일 당일 번호가 2월수로 내려오면서 약간 뒤통수를 쳤던 그런 한 주였습니다. 자, 이번 주 14주 그림표가 어떤 식으로 나올 것인가 보는 코너고요. 일단은 뭐 세로로 나왔다가 그 다음에 약간 사선으로 나오면서 가로의 형태도 좀 띄고 이렇게 가로의 형태도 같이 띄면서 세로로 어쨌든 이번 주는 연번과 건너뛰기, 연번 가로의 형태가 일단 눈에 띄기 때문에 이번 주는 도형이 <clears throat> 가로로 나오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뭐 완벽한 세로는 아니지만 이번에도 약간 세로형에 좀 가까운 번호가 좀 나오지 않을까. 세로의 형태가 들어가면서 약간 가로의 형태는 조금 띄긴 하겠지만 가로가 이렇게 눈에 띄게 나오지는 못하고 결국에는 세로의 형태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고요. 이번 주는 어쩔 수 없이 연번, 연번 나왔기 때문에 그런데다가 끝수가 2, 3, 4, 6, 7, 8 끝수를 다 나열을 시켜버렸죠. 그래서 끝수가 다 6개가 다 나오는, 뽑을까지 7개가 나오는 그런 회차였기 때문에 그러니까 끝수가 이번 주는 아무래도 당연히 좀 줄겠죠. 그렇다면 끝잇기가 나올 가능성이 거의 뭐 90% 이상은 끝잇기가 나온다고 봐야죠. 그러면 끝잇기가 나오면서 끝잇기 형태가 나온다면, 물론 뭐 연번호도 뭐 못 나오리란 법은 없지만 끝잇기가 나오게 된다 그러면 약간 칸을 벌려서 또는 건너뛰기라든가 이런 형태로 나오면서 끝잇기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 도형은 약간 세로의 형태를 띄는데 지금 보면 6, 7, 그 다음 6, 7, 5, 6, 7, 5, 6, 7, 5, 6, 7 계속 5, 6, 7이 좀 많이 갔죠. 중간에 한번 이제 1, 2, 3 하고 5라인 이렇게 좀 뺐었는데, 이번 주는 뭐 당연히 4라인은 봐줘야 되는데 번호가 뭐 아주 나쁜 번호들 포진 지난주처럼 아주 나쁜 번호들이 번호가 썩 좋지를 못했어요. 지난주에 4라인이. 근데 이번 주는 4라인 번호가 그렇게 나쁘지는 않고요. 그래서 4라인도 조금 포함해서 한두 수는 조금 생각을 하면서 약간 약간 이렇게 약간 비슷하게 이쪽으로 좌우로 이렇게 좀 퍼진 형태로 나왔기 때문에 이번 주는 약간 반대 성격으로 4라인을 포함해서 약간 뭐 요런 식의 형태가 나올 가능성도 있지 않냐, 반대편으로. 그러면서 약간 세로의 형태가 나올 가능성도 있을 수 있겠다. 다만 뭐 한 수 정도들은 뭐 다른 공간에서 또 나올 수도 있겠죠. 뭐 약간 뭐 이렇게 뭐 찌그러지면서 나올 수도 있고요. 뭐 어쨌든 약간 가운데를 포함하면서 약간 옆으로 약간 이제 좌에서 우쪽으로 하향하는 그런 형태가 되지 않을까, 약간 그렇게 보여지고, 뭐 일단은 뭐 최종 분석 때 라인 분석에서 또 한 번 더 체크를 하니까요. 자, 이번 주 구간 분석에서 한번 볼게요. 구간 분석은 일단은 뭐 항상 로또가 그렇죠. 항상 그렇습니다. 1번에서 13번 구간 13개 구간, 그 다음 26에서 37, 11개, 그러니까 비슷비슷하게 공간을 벌려놓죠. 그 다음 또 공교롭게 14에서 22, 38에서 45, 7, 8개씩 비슷하죠. 일단은 뭐 이쪽은 13에서 1번에서 13번 구간, 그 다음에 26에서 37 구간. 이쪽은 뭐 워낙 인기가 많은 쏠릴 수밖에 없는 번호들이 포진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난주도 0번 때는 약간 불안하다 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한 수 정도를 봤었는데 아예 전멸을 시켰죠. 이번 주도 당연히 우선 이제 뭐냐면 0번, 지난주 0번대하고 40번대를 죽였기 때문에, 자, 40번대를 주안점을 줘야 되냐, 0번대를 주안점을 줘야 되냐. 당연히 0번대를 주안점을 줘야 되겠죠. 0번대를 주안점을 줘야 되는데, 쏠릴 수밖에 없습니다. 0번대 번호들이. 장기 미칠수도 많고요. 근데 인기수들이 많이 포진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만약에 0번대하고 40번대 중에 한 번대만 나온다 치면은 저는 40번대가 오히려 더 날 수도 있지 않겠냐, 약간 그렇게 좀 보여지긴 하는데, 일단은 지난주 당번이 둘, 둘, 둘 패턴이에요. 짝을 진 거죠. 10번대 둘, 20번대 둘, 30번대 둘. 뭐 20번이 뽀블로 나와서 뭐 뽀블 포함하면은 뭐 3, 2, 1 형태가 되긴 하겠지만 어쨌든 액면상으로 둘, 둘, 둘. 자, 둘, 둘, 둘 패턴이 나오면 그 다음 주에 그때그때 흐름에 따라 틀리겠지만 셋, 둘, 셋, 1, 1, 1 뭐 이렇게 나오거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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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1, 1, 1 다 하나씩 나오는 그런 형태도 많습니다. 그거 똑같은 게 지난 몇 해 안 됐죠. 둘, 둘, 둘 패턴이 나온 때가 이때죠. 이때 1098회 때 둘, 둘, 둘 나오고 결국에는 40번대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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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가 나왔죠. 아, 둘, 둘, 1, 1이 나왔구나. 이때는. 아, 이때는 제가 잘못 체크했네요. 둘, 둘, 1, 1로. 둘, 둘, 1, 1로 나왔는데, 예전 데이터를 보면은 둘, 둘, 둘 패턴이 짝을 지어서 나오면 그 다음에는 기본적으로 약간 찢어지는 형태가 좀 나오는 경우가 꽤 많아요. 물론 아까 얘기했듯이 한 번 때 만약에 그때 기대 심리가 어느 한 번대가 기대 심리가 별로 없다면 그 번대 3개짜리가 나오는 경우도 있긴 한데, 대부분 보면 둘, 둘, 1, 1이나 둘, 1, 1, 1, 1, 3, 1, 1, 1 이렇게 좀 찢어지는 그런 형태가 좀 될 가능성도 좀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제 생각에는 둘, 둘, 1, 1이 기본이지만 둘, 1, 1, 1, 1 이렇게 나올 가능성도 농후하다. 그렇다면 0번대 40번대가 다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0번대 40번대가 다 들어가는 패턴이 나올 가능성도 저는 조금 더 높다고 봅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한 번대에서 두 개, 세 개가 나올 수 있는 번대가 있다면 0번대든 40번대든 어느 한 번대는 죽을 가능성이 큰데, 지금 기대치로 봤을 때는 한 번대에 두 개, 세 개 나올 만한 흐름상 번호가 그렇게 썩 좋질 않아요. 지금 30번대도 딱히 번호가 눈에 띄는 번호가 많지 않고요. 20번대도 약간 좀 번호가 좀 눈에 탁 띄는 번호가 별로 없습니다. 다 고만고만 하거든요. 그나마 두 개, 세 개까지 가능하다면 10번대밖에 없을 것 같은데, 글쎄요, 10번대도 지금 나올 만큼은 나왔거든요. 10번대도 3회 전에 이때 한번 10번대 빠지면서, 그래서 제가 10번대는 계속 몇 회간 나올 거다 해서 지금 나오고 있는 중인데, 10번대도 실은 나와야 될 수들이 11번, 10번, 18번. 근데 완전 장기 미출수라고 볼 만한 거 11번 밖에 없어요. 이제 18번이 10회 안에 이제 10회 빠졌으니까 이제 중기 미출수로 들어가면서 이제 장기 미출수가 이제 넘어가는 타임인데, 그래서 10번 때도 뭐 와장창 나오기가 쉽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2211 패턴, 만약에 2211이라면 0번대나 40번대 중에 하나는 또 빠질 가능성이 있다. 무게감은 비슷합니다. 뭐 40번대는 기록을 세우면서 10회 동안 한 번도 안 빠지고 나온 후라 사람들이 약간 등한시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원래 이렇게 좀 많이 나오고 한 타임 40번대가 죽고 나면은 그 다음에 출연하는 경우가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나오고 또 빠지고 이제 걸러서 계속 나왔다 빠지고 나왔다 빠지고 하면서 이제 내려가면서 이제 조금 약세로 돌아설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지고, 그래서 오히려 0번대보다 40번대가 나올 확률은 저 개인적으로는 66대 4 정도로 그렇게 보여져요. 근데 이번 주는 2211, 0번대나 40번대 중 한 번대는 더 빠질 가능성이 있는 그 패턴도 있지만 0번대, 40번대 포함해서 전번대가 하나씩 골고루 나오는 패턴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일단은 뭐 최종 분석 내일 하기 전에 내일 자동 분석까지 한 번 더 봐야 되겠지만, 뭐 지금 흐름상으로 봤을 때 조금 번호가 괜찮은 거 좀 체크를 해보면 이제 18번 같은 경우 나쁘지 않다고 보여지고요. 그 중에 높은 끝수 중에는 제가 봤을 땐 18번이 가장 나아 보이고요. 낮은 끝수 쪽에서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 3끝수가 이제 죽어야 될 타임인데 계속 가고 있잖아요. 물론 지금 3끝수 중에 번호가 마땅한 번호가 3끝수 중에서도 별로 없습니다. 그나마 13번이 그나마 좀 나아요. 그래서 혹시 몰라서 흐리게라도 표시는 했는데 글쎄요, 13번이 또 뒤통수를 한 번 더 칠지는 뭐 제가 뭐 신이 아닌 이상 뭐 그것까지 뭐 말씀을 못 드리겠고, 일단은 3끝수는 약세라고 봐야죠. 3끝수는 이제 동력을 좀 잃은다고 봐야 되고, 그러면 3끝수가 계속 랠리를 했는데 다음 랠리는 어떤 끝수가 할까? 만약에 낮은 끝수 쪽이 랠리, 아무래도 낮은 끝수가 뭐 개수가 많으니까 당연히 랠리할 확률이 높은 게 낮은 끝수죠. 그래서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4하고 5끝수, 5끝수도 나와야 되는데 지금 계속 못 나오고 있죠. 약만 올리고. 그래서 4나 5끝수는 둘 중에 하나는 부러진다고 봅니다. 4끝수가 나오면 5끝수 부러질 거고요. 5끝수 나오면 4끝수 부러질 거라고 좀 보여지고요. 제가 봤을 때는 포인트 끝수는 1끝수나 2끝수 중에 지금 안 나온 끝수 1끝수가 1끝수하고 5끝수인데 5끝수가 뭘 쏠림이 너무 심하다면 1끝수를 내보낼 가능성이 좀 있다고 보여지고요. 나왔던 끝수 중에 22, 42, 22 나왔던 이 끝수가 조금 더 한두 타임은 더 물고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져서 일단 1, 2끝수 쪽에서는 좀 봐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중에 1, 2끝수 중에 가장 좋은 거는 뭐 10, 11, 그 다음에 41, 42. 요거 10, 11, 이건 10이죠. 11, 10인데 12는 아무래도 근간에 많이 나왔기 때문에 조금 애매한 수인 것 같아서 1, 2 중에는 41, 42가 가장 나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31 정도, 그 다음에 11. 11번이 지금 10번대에서는 장기 미출수죠. 그래서 어차피 10번대가 지금 13번이 장기 미출수 비슷하게 안 나온 개수에 맞춰서 13번이 나왔었는데, 그리고 지난주는 다 핫수로 나온 거죠. 나왔던 수들이 근간에 나왔던 수들만 가지고 다 데려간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는 중장기 미출수가 분명히 나올 만하다. 그래서 뭐 한 수가 됐든 두 수가 됐든 중장기 미출수는 포함이 될 가능성이 많다. 그래서 중기 미출수나 장기 미출수 중에 한두 수는 좀 챙겨봐야 될 회차인 듯 하고요. 그래서 일단은 낮은 끝수 쪽에서 번호를 보다 보니까 그나마 기대치가 덜 많은 게 41, 42예요. 41은 약간 기대치가 있을 수도 있지만 이 전전주에 뽀볼로 나왔기 때문에 조금 등한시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가장 좀 나아 보이고, 그 다음에 이제 11번 요거 좀 챙겨 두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0번대에서는 글쎄요. 세로 사라인 다 아시다시피 세로 사라인 지금 어마어마하게 못 가고 있죠. 그래서 근데 세로 사라인 중에 4번이 제가 지난주하고 지지난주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게 엄청 쏠린다는 반증이죠. 그럼 그만큼 4번이 쏠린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더 강한 표시를 못하는 이유가 아직도 쏠림이 있을 것이다. 그렇다면 안 나온 번대에 나온 끝수들 중에 적용을 하자면 6, 7, 8, 지난주 2, 3, 4, 6, 7, 8. 그래서 6, 7, 8 중에 한 수가 나올 가능성도 있지 않겠냐. 약간 그렇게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10번 때는 이제 여기 10, 11 주변 여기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13, 14는 뭐 혹시 6월 가능할 수도 있다라고 표시했는데 그렇게 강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실은. 그래서 10번 때는 아무래도 10번 대 초반 번호가 나왔기 때문에 약간 후반 번호 쪽으로 봐줘야 될 듯 하고요. 그래서 18 주변 번호 여기 좀 봐줘야 될 것 같고요. 20번 때는 이제 22 초반 번호, 중반, 후반 번호를 같이 썼기 때문에 그렇게 딱히, 그리고 20번 때는 번호가 나올 만큼 나왔어요. 25, 27 빼고는, 그죠? 9끝이 혹시라도 나올 만하다. 만약에 9끝도 지금 많이 쏠림이 있기 때문에 쉽게는 못 나올 것 같고요. 그 중에 이제 뭐 그나마 29 정도, 이 정도 봐주면 될 것 같아서 29, 그 다음에 아까 31, 30번 이렇게 껴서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30번 때도 실은 번호가 마땅치가 않아요. 30번 때도. 39는 당연히 쏠릴 거고요. 그래서 36, 7, 8 나왔던 번호 둘 중에 한번 봐줘야 될 것 같은데, 여기도 좀 만만치는 않죠. 그 다음에 이제 그나마 조금 이제 이때 3 한번 나오고 나서 지금 여기 계속 안 나오고 있죠. 그래서 요 가운데 수 중에 한 수 정도 나올 만하다. 그렇다면 그 중에 34가 그나마 제 생각이 좀 나아 보이고요. 일단은 뭐 내일 최종 분석을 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그냥 흐름상 이제 이렇게 좀 보여지고, 뭐 40번대는 아까 말씀드렸으니까 뭐 특별히 더 말씀드릴 건 없는 것 같은데, 혹시 이제 중장기 미출수 중에 나온다면 44 같은 번호도 조금 생각은 해 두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41, 2 중에 한 수 정도는 생각하시면 괜찮을 듯 싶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번 주는 끝잇기입니다. 무조건 끝잇기는 나올 거라고 보여지고요. 칸을 벌리는데 뭐 당연히 건너뛰기도 포함이 되겠죠. 건너뛰기 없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칸 벌리는 형태가 우선이라고 좀 보여져서 그렇게 떡 써놨고요. 건너뛰기 형태도 약간 나올 가능성이 있죠. 지난주에 뽑을 포함해 한 칸 건너뛰기 22, 26. 지난주에 제가 건너뛰기가 우선이라고 봤는데 연번이 우선이 돼버렸는데, 그래서 이번 주는 칸 벌리기 또는 건너뛰기가 나올 가능성이 좀 더 농후하다. 다만 끝잇기는 한 쌍이 됐든 두 쌍이 됐든 트리플이 됐든 어쨌든 끝잇기는 저는 필출이라고 봅니다. 일단은 이렇게 구간 분석 보시고 내일 최종 분석, 내일 뭐 자동 번호 분석 마무리 좀 해가지고 최종 분석 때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